우리는 지난 88문을 통하여 진정한 회심은 무엇으로 구성되는지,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옛 자아, 옛사람이 죽는 것이고 거듭난 새로운 사람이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89문은 더 자세히 묻고 있죠. 그렇다면 옛 자아, 옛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무슨 뜻입니까? 라고 묻고 있는데요. 이것은 진정으로 죄를 슬퍼하고 더더욱 죄를 미워하며 혐오하고 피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죄는 하나님을 진노케 하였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옛 자아, 옛사람이 죽었다고 하는 것은 죄를 슬퍼하고 더욱 죄를 미워하고 혐오하며 피하는 것. 그러기 위하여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끝없이 경건을 추구하고 거룩한 삶을 애쓰는 것이겠죠. 옛사람은 우리의 죄된 타락한 본성을 말합니다. 우리의 본성은 죄로 기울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선을 행할 능력을 가지고 있지 못했습니다. 타락했기 때문에 죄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이죠. 이것은 아담에게서 물려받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옛사람이다 라고 부릅니다. 회개는 죄를 부인하는 것으로서 새 생명이 시작된 신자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그러나 신자들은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육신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매일같이 죄를 짓고 살아가요. 그래서 우리가 회심했다 할지라도 계속적인, 지속적인 회개가 필요한 것이죠. 옛사람을 계속해서 죽여가야 되는 것이고 선으로 악을 이기기 위하여 경건을 추구해야 되는 것이고 또한 거룩한 삶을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돌아섰다고 해서 완전해지는 것은 아니에요. 계속해서 우리는 경건을 추구해야 되고 거룩한 삶을 애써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계속해서 우리의 육신과 충돌이 생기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이러한 충돌 가운데 굴복하면 또다시 죄를 짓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우리 안에 죄를 억압하고 죄를 죽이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고 필요한 일입니다. 죄를 죽인다고 하는 것은 죄를 파괴하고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죄된 우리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옛 본성은 단번에 죽지 않아요. 따라서 계속해서 죽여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매우 고통스럽고 어려운 일이고 버거운 일이지만 그리스도의 죽음의 은덕으로 인하여 우리에게는 이미 이 길이 열려졌습니다. 이것이 가능케 된 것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를 죽이려면 먼저 죄에 대하여 분노해야 합니다. 죄에 대하여 아파하고 슬퍼해야 합니다.
이것은 성령의 역사에 의하여 우리의 심령의 영적인 습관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 성령께서는 먼저 죄인들에게 자신의 죄를 알게 하세요. 우리가 죄를 깨닫게 되는 것도 성령의 역사거든요. 특별히 도덕법을 통해 죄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게 하시죠. 우리가 배운 십계명의 말씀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성령님께서는 끝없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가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 위험한 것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성령께서는 계속해서 죄가 얼마나 비참하고 혹독한 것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그 죄들이 하나님의 엄위에 대적한 것임을 알게 하십니다. 결국 죄인들은 자신의 죄에 대하여 부끄러워하고 슬퍼하게 되죠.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렇게 죄에 대하여 깨달은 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죄를 인정하게 됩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겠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죄에 대하여 불편하게 생각할 것이고 자신의 어떠함을 변명하며 분노하게 될 것입니다. 죄를 깨달은 다음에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 이 사람들은 곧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용서를 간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자신의 죄로 인한 비참함과 자신의 죄를 결코 없앨 수 없는 자신의 그 무능함을 아주 절실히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의 죄에 대하여 슬퍼하는 영적인 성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령을 통한 회심의 과정으로 인하여 진정으로 회심한 자에게는 죄를 미워하고 슬퍼하는 특성을 반드시 갖게 됩니다. 그런 특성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죄를 짓고서 단지 미안해하거나 섭섭해하는, 후회하는 정도의 감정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이렇게 죄를 미워하는 마음이 그를 죄로부터 떠나게 만드는 거예요. 죄를 죽이는 것은 죄를 더욱더 미워하고 피하는 것입니다. 단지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워서 죄를 혐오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죄를 미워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미워하고 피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미워하신 죄에 대해서도 우리는 동일한 태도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과거에 즐거워하던 죄들을 이제는 미워하게 되는 것이죠. 거듭났기 때문에, 다시 태어났기 때문에 옛 자아가 즐거워하던 죄를 더 이상 즐거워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죄를 미워하는 자는 죄를 피하려고 애쓰게 되죠. 그는 사소한 죄라도 피하게 되며 유혹으로 빠지는 기회조차도 허용하지 않게 됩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며 죄는 그 모양이라도 거절하게 되는 것입니다. 죄를 피하는 것은 이처럼 진정한 회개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를 위해서는 먼저 죄에 대한 지식이 필요해요. 그러나 우리의 죄에 대한 지식은 한 번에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아래서 날마다 죄악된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깨닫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부패성을 더욱더 잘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죄를 더 미워하게 되는 것이고 그것을 피하려고 애쓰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매주 쓰는 말처럼, 매일 쓰는 말처럼 경건을 그래서 추구하게 되는 것이고 거룩한 삶을 힘들고 어렵지만 애쓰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 자신의 죄에 대한 부패성을 더욱더 분명하게 깨닫게 된다면 그것을 피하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게 될 것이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경건을 추구함의 첫걸음인 것입니다. 여기에서부터 경건이 시작되는 거예요. 옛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진정으로 죄에 대하여 슬퍼하고 더욱더 죄를 미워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진노케 만드는 것이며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이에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옛사람을 부인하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로운 사람으로서 아담과의 모든 연결고리를 끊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길 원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방편들을 통하여 경건을 추구하고 거룩한 삶을 애씀으로 우리는 연약하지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길 원합니다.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자신의 옛 자아를 부정하며 날마다 경건을 추구하고 거룩한 삶을 애씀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